년 삼월 고일 현대시 해설입니다. 가는 나희덕의 연두에 울다, 생명에 대한 의지 주제. 나는 백석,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새로운 삶에 대한 의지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보기를 통해 기준을 찾아볼게요. 보기. 가의 화자는 투병으로 생기를 잃은 부정적인 상황이야. 나의 화자는 객지에서, 객지에서 고향을 잃고 가족 공동체 해체되고 홀로 홀로 힘겨워하는 처지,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어. 이때 가와 나의 화자는 유사한 정서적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 유사한 정서적 변화, 어떤 계기가 있다는 것이지, 전환점. 무기력한 화자가 자신의 현실을 절망적으로 인식하다가 특정한 계기로 정서적 변화를 경험하고, 자, 화자가 무기력했다는 것은 부정적인 상황에 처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무기력한 화자가 자신의 현실, 부정적 현실을 절망, 당연히 절망이지. 그래서 절망적으로 인식했다가 특정한 계기로, 자, 특정한 계기, 이것으로 아까 유사한 정서의 변화, 정서적 변화를 경험하고 더 나아가 플러스적으로 긍정적인 심리 상태에 이르게 돼. 이 과정에서 특정 대상의 속성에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특정 대상의 속성에 주목하는 모습. 그럼 우리가 가를 봤을 때 제목이 연두잖아. 연두빛의 벼들을, 벼들을 보고 생명에 대한 의지를 생각할 수 있겠고, 그리고 백석 시인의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에서는 성찰을 하면서 새로운 삶에 대한 의지를 보이는 작품. 어, 마지막에 보면은 갈매나무처럼 굳은 의지를 갖겠다라고 나와 있지. 아까 보기 기준으로 봤을 때 화자는 투병 중이었어. 그러니까 떨리는 손으로 풀죽은 김밥을 입에 쑤셔 넣고 있는 동안에도 억지로 먹는데, 기차는 여름 들판. 아, 그런데 아까 무기력한 화자의 모습이라고 그랬지. 어, 투병 중에 무기력함, 무기력. 기차는 여름 들판을 내 눈에 밀어넣었다. 지금 기차를 타고 여름 들판이 내 눈으로 내가 보고 있는 것을 그냥 보여지는 거기, 보이는 거지 화자가 의지를 갖고 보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 눈에 밀어넣었다. 연두빛 벼들이 눈동자를 찔렀다. 자, 시각의 촉각화. 벼들이 굉장히 파릇파릇하다.
자, 화자의 무기력과 대조적으로. 들판은 왜 저리도 푸른가 라고 표현했고, 아니다. 푸르다는 말은 적당치 않아. 초록은 동색이라지만 풀색과 녹색은 같은 색이라지만 연두는 내게 좀 다른 종족으로 여겨진다. 긍정의 의미야. 거기엔 아직 고개 숙이지 않은 출렁거림 또는 수렁거림 같은 게 남아있다. 저 순연한 벼포기들, 순연하다, 다른 것이 조금 더, 조금도 섞이지 않은 온전한, 긍정적이다. 그런데, 그런데 전환점으로 내 안은 왜 이리 어두운가? 내 안을 지금 보고 있잖아. 그런데 이 접속 부사를, 아, 접속 부사부터 화자의 심정이 변화하고 있지. 아까 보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정서가 변화하고 있다. 그럼 그 전에는 현실적인 나의 모습이었어. 현실적 자아. 전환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내면적 자아. 나를 빛 바래게 하려고 쏟아지는 저 햇빛도 결국 어두워지면 빛 바랄 거라고 중얼거리며 김밥을 네 개째 삼키는 순간 갑자기 울음이 터져나왔다. 그것이 마치 감정이 몸에 돌기 위한 최소 조건이라도 되는 듯. 그것 울음인데 감각적으로 표현했지? 어, 울음이 터져나왔다. 감정이 몸에 돌기 위한 최소 조건이라도 되는 듯. 깨닫기 직전의 모습인 거야. 울음, 최소 조건이라도 되는 듯. 그러면서 눈에 즙처럼 괴는 연두. 그래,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기차는 여름 들판 사이로 오후를 달린다. 지금 긍, 긍정으로 마구 바뀌었잖아. 그러면 긍정적인 정서로 변화하는 계기는 아까 울음이 있었어. 그리고 눈의 즙처럼 괴는 연두, 어, 연두 생명력이 있다. 그래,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그러면 나도 생명력이 있었어. 그리고 기차가 달린다. 역동적. 그래서 생명력 회복에 대한 바람. 무기력함에서 정서 변화. 생명력, 생명력 회복을 바란다. 의지적으로 바뀌었다. 다음 백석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화자의 상황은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었어요. 가족 공동체 해체.
그래서 화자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느냐? 바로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곳에 있어요. 어떤 지역의 무슨 동, 그리고 그 창고 같은 그 방에 화자가 와 있는 곳입니다. 이와 연계된 작품으로 백석 시인의 수라가 있어요. 거미 가족이 나오는데 거미 가족이 해체되는 그 모습이 일제강점기 때 암울한 그 식민지 현실 속에서 우리 민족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는 모습을 비유한 거예요. 거미 가족이. 내용을 보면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공동체 상실, 그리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계속해서 그 어느 바람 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 방황하게 되었고 바로 날도 저물어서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 오는데 외적인 상황이 화자를 더욱 힘들게 하겠지. 나는 어느 목순의 집, 목순의 집 헌 사슬간 한 방, 남신의주에 있는 유동 박시봉 방 들어서 쥔을 붙이었다. 쥔을 붙이다. 주인집에 새 들었다. 이리하여 나는 이 습내, 습내나는 춥고 느긋한 방에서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내 몸 나 혼자도 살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생활을 하며 딜 웅배기에 북덕불이라도 담겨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째며 제 그 위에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무의미함, 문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무기력함, 머리에 자 이렇게 하면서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하여 쇠김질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난 일을 생각하고 그러면 지난 일에 대해서 이제 반성에, 반성에 들어가게 된 거야. 내 가슴이 꽉 메어 울적이며 내 뜨거운 것이 핑 괴일적이며 눈물도 흘리고 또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붉도록 부끄러울 정도 부끄러움도 느꼈다. 그러면 화자는 지금 성찰하고 있는 거야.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 절망. 그러나, 자, 그러나부터 인식 전환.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 허연 문창을 바라보든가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장을 쳐다보는 것인데 이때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자, 화자가 생각하는 이것은 좀 어렵잖아. 근데 이것이, 자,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것이었지. 화자를 힘들게 하는 것, 부정적인 현실, 상황들. 그러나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대. 운명이지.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화자의 의지를 초월하는 어떤 존재가 있거나 이건 운명이거나 그러니까 이거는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마땅한 것이었다. 나를 마음대로 굴러, 굴려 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운명론적 세계관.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지러운 마음에는 슬픔, 한탄, 가라앉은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내면의 안정, 외로운 생각만이 드는 때쯤 해서는 더러 나주손에 쌀랑쌀랑 싸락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그래도 눈이 오고 있어. 시련. 외부 상황으로 내적인 것을 알려주는 것이지. 나는 이런 저녁에는 화로를 더욱 다가끼며 무릎을 꿇어보며 어느 먼 산 뒷옆에 바우섬에 따로 외로이 서서 어두워 오는데 하얀이 하얀 눈을 맞을 그 마른 잎새에는 지금 시적 대상이 갈매나무잖아. 여기서. 이거 화자의 몸이 아니잖아. 그 마른 잎새에 살랑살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다. 그 나무를 생각했다. 떠올렸다. 굳고 정하다. 뭐 의지가 굳고 정하다. 깨끗한 갈매나무를 생각했다. 그러면 갈매나무처럼 의지가 굳고 맑고 깨끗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 새로운 삶에 대한 의지를 가진 거야.
가와 나의 표현상 공통점, 수미상관 나오지 않았고 시행을 명사 마무리 나오지 않았고 소재의 나열들은 있었지만 역동적 분위기 나와 있지 않았고 틀린 거 오 번 말을 건네는 말건방의 대화체 방식이 나와 있지 않았고 독백하고 있지. 사 번 계절적 이미지를 활용해서 가는, 가는 여름이라고 나왔고 나는 겨울이라고 나왔어. 이렇게 해서 시적 상황을 부각하고 있다. 여름에 연두가, 연두빛이 더욱 화자의 눈동자를 찌를 정도로 파릇파릇, 파릇파릇하다라고 나왔고 또 나시에서는 화자가 힘겨운 이 상황을 더욱 부각하게 되었다. 가의 기차와 나의 방. 적절한 것은 오 번 A와 B 모두, 모두 화자가 내적 갈등을 경험하는 공간이었지. 화자의 위치, 화자 기차 안에 있었고 A에서 또 화자의 위치 방 안에 있었지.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기역은 연두빛 벼들이 눈동자를 찔렀다. 연두빛 벼들의 눈에 들어온 상황이지. 그 다음 니은, 나를 빛바라게 하려고 쏟아지는 저 햇빛도 결국 어두워지면 빛바래질 거라고 중얼거리며. 햇빛이 자신을 성숙한 표현이 아니지. 다음 디귿. 디귿은 그 어느 바람 새인 쓸쓸한 거리를 헤매였다. 가족들과 떨어진 채 방황하는 상황이었고, 리을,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내 한번 감당하기 어렵다. 그 다음에 미음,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 소처럼 되새김질을 했다. 지난 삶을 성찰하고 있는 상황을 표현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이 번 가의 들판은 왜 저리도 푸른가에서 나의 바람은 더욱 세게 분다는 것에서 자신과 대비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 화자의 처지를 부각하고 있었어. 그럼 옳은 선지를 보면 일. 가의 떨리는 손으로 풀죽은 김밥을 먹는 것, 나의 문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있는 것에서 화자의 무기력한 모습을 볼 수 있었지. 그 다음 삼 번 내 안은 왜 이리 어두운가에서 나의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에서 화자가 자신이 처한 현실을 절망하고 있는 것, 어둡다, 죽을 수밖에 없다. 사 번 가의 감정이 몸에 돌기 위한 최소 조건으로서 울음이 터졌다. 나의, 나를 이끌어가는 운명으로서 더 크고 높은 것을 인식한 것, 이러한 인식이 있고 난 다음에 정서 변화가 있었다. 오 번 가의 그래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에서 생명력 회복에 대한 화자의 바람이 나와 있었지. 나의 국거정은 갈매나무에서도 화자의 바람, 의지를 볼 수 있었다.